뭐 하나만 묻죠.
뭡니까? 궁금한 게.
혹시 은희수 부사장의 뒷배가 되는 사람 누군지 압니까?
내가 왜 그걸 안다고 생각하는 거죠?
모른다. 정말 모르는 거 맞아, 당신? 그 사람이 결국 민경채도 무너뜨릴 거라는 거 정말 모른다 이거지. 앞에서 민경채 돕고 생각하는 척하면서 정작 제일 힘들게 하는 건 바로 너야! 진수혁 당신이라고!
이거 놓고 말씀하시죠.
민경채를 가장 많이 속이고 지금도 여전히 속이고 있는 건 바로 너라고, 이 자식아. 은희수의 뒷배가 되는 걸 자처하고 민경채가 무너지길 바라는 사람! 나해금 여사! 당신 할머니! 설마 모른다고는 안 하겠지?
그게 무슨 소리야? 수혁 씨 할머니가 은희수를... 그게 사실이에요?
경채 씨.
사실이냐고 묻잖아요!
독한 사랑에 남겨진 건 가슴 졸인.